뭔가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까.
물난리도 있고, 예, 물난리도 저는 보입니다.
네. 어.
보이고 또 불로 인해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는 게 또 보이거든요.
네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우리나라 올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? 라는 국운을 조금 여쭤보기도 하거든요.
예.
오늘 제가 선생님께도 한번 여쭤볼게요.
아, 예.
네.
경제는 전 국민의 관심사니까, 예.
네. 그렇죠.
실질적으로 서민 경제가 살아나야만 활성화가 되고 해야 중산층이 살고 사는 건데, 서민 경제가 일단 모든 게 이 코로나로 인해가 묶이다 보니까 거의 마비된 상태예요.
네. 맞아요.
지금 제가 보는 경우에는 그나마 그래도 한 초반, 중반은 좀 이대로 계속 조금 힘들 것 같고, 예, 좀 버텨주셔야 되고, 한 9월 달부터 조금 나아지기는 나아지는데, 그래도 크게 뭐 어떻게 달라진다는 건 아니고, 예, 조금 달라지리라고, 조금은 이제 서민층이 조금은 살아나리라고 봅니다.
조금 더 버텨주셔야 되고, 네. 네. 음, 예. 네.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?
지금 현재 이 젊으신 분들이 20대, 30대 분들이 참 취업이 안 되고 있어요.
네. 아,
코로나로 인해 갖고 또 취업도 안 될 뿐더러 또, 예, 또 이 아주 뭐 이 전문직이 아니고서는 좀 많이 힘든데, 아마 이거는 올 이 경제가 나아지고 올해만 좀 잘 버티시면은 내년에는 좀 괜찮아지시리라고 봅니다.
그렇죠. 다니고 있는 회사도 잘리고 있는 거고. 네. 네. 그리고요, 과거의 이 사건, 사고를 지금까지 좀 나열을 좀 해보자면, 5년에서 길게는 7년 혹은 10년 주기로 한 번씩 굉장히 큰 사건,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어요.
예. 예.
지금 현재 시기가 그렇게 건너뛴 시기에서 뭔가 큰 사건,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까.
예, 그것도 원래는 물난리도 있고, 예, 물난리도 저는 보입니다.
네. 어,
보이고 또 불로 인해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는 게 또 보이거든요.
네네.
물에 난리는 자연재해겠죠.
네. 그렇죠.
근데 그 불은 또 인재라고 볼 수도 있겠죠. 왜? 어떤 소홀해서 조심하지 않아서 그게 작은 게 크게
네. 네네네네네. 담뱃불 같은 거.
아니 참사가 되겠죠.
네네네.
예, 그런 어떤 그런 것이 보입니다. 제가 보이는 건 이제 제 개인적으로 보이는 거는 어떤 대형 어떤 건물이나 뭐 그렇게 보입니다.
네. 네. 그러면 소방당국과 정부에서는 이런 지침들을 조금만 더 교육적으로 혹은 네, 배치할 수 있는 뭐 소방에 관련된 것들만 좀 조심스럽게 예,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, 대한민국 사람들이 너무 빡빡하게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혹시 좀 좋은 일이 일어나는 일은 좀 없을까요?
당연하죠. 예. 그렇죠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서민경제가 살아나는데 부분에 대해서는 한 9월부터는 이제 조금씩 풀리면서 그럴 때는 아, 그래도 좀 코로나를 견뎌보자 하는 희망이 생기겠죠.
네. 예. 음.
햇수로는 한 2년 우리나라 국민들이 참 많은 마음의 고생도 하시고 또 심적 고생도 있지만 또 사실 이게 이 심적 고통이라는 게 참 이게 무시 못 하잖아요.
네, 네.
사람이 제일 고통스러운 게 심적 고통인데 조금만 어떻게 좀 추스리고 조금 인내 있게 견뎌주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코로나도 제가 보는 경우에는 내년 후반기 가야 어느 안정권에 들어갈 것 같아요.
네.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 사람들이 늘 버텨오고 늘 이겨내왔잖아요.
예. 예.
우리 민족 피 속에는 이겨낼 수 있는 DNA가 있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있죠. 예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